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팔십오 면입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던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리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리라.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옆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은 이천 년 전 우리 주님께서 그 죄와 사망의 권세를 다 깨뜨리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신 축제의 날입니다. 이 부활의 기쁨, 이 부활의 소망, 그 무엇과도 비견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이 부활의 권세와 축복이 여러분들 심령 위에 가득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유난히 질문이 많은 한 아이가 아빠의 손을 붙들고 시골길을 걷고 있었답니다. 아빠, 저건 뭐예요? 아이의 눈길을 바라보니, 아, 저건 콩을 심은 거구나. 아빠, 그럼 저건 뭐지요? 아, 저건 고추, 고추를 심은 거야. 아, 그럼 저거는요? 아, 저건 논에다 벼를 심은 거란다. 아이가 이곳저곳을 둘러보다 저 마을 산 너머에 보이는 공동묘지를 보고 물었습니다. 아빠, 저건 뭡니까? 아, 저건 죽은 사람을 묻는 곳이지. 이때 아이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아, 저건 사람을 심은 거구나. 여러분, 성도란 무엇입니까? 성도는 비록 무덤 앞에서도 믿음을 심는 사람입니다. 믿음을 심고 그 무덤 앞에서도 영원한 생명을 거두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을 심고 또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현대를 가리켜서 삼불의 시대라 합니다. 불안은 불만, 불신이죠. 실존의 불안입니다. 특히 인류가 처음 겪어보는 이 코로나 위기 시대에 건강이 불안하죠. 경제가 불안합니다. 내 앞길과 진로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어 불안합니다. 그런가 하면 무한 경쟁의 이 신자유주의, 이 이데올로기 앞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뭔가 이익을 창출하도록 내몰림 당하고 있습니다. 만족을 모르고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어요. 그것뿐입니까? 자기 이득을 위해서라면 피를 나눈 형제도 믿지를 못해요.
자기 이득을 위해서라면 나를 낳아준 부모 자식 사이에도 믿을 수 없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오늘의 친구가 언제든지 내일의 원수가 되는 이 불신의 세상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두고 일찍이 성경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싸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 부활은 이와 같은 말세 시대에 하나님을 신앙하는 성도들이 어떤 믿음을 심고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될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첫째는 부활하신 예수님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성경 구절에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라고 하셨어요. 안식 후 첫날이면 주일입니다. 오늘 말하는 거죠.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 우리 주님의 장례를 위해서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 이렇게 세 명의 여인이 향품을 사들고 주님의 무덤가로 왔습니다. 향품은 시신이 부패하여 나는 내 냄새를 방지하기 위해 고인의 몸에 바르는 일종의 향료입니다. 당시 유대 서민들이 살 수 없는 비싼 물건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이미 니고데모가 예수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 그 예수님 시신에다 몰약과 침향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장례를 정성 다해 예를 다 갖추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인들이 삼 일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비싼 향품을 사온 것, 평소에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 헌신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이들이 무덤에 이르렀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무덤 앞을 가로막고 있던 큰 돌이 옆으로 굴려져 있습니다. 사진에 보시면 이 유대인의 무덤이란 것이 우리나라에서 흔히 흙더미를 둥글게 쌓아 올린 봉분이 아닙니다. 작은 동굴입니다. 이 사막 기후 때문에 그 동굴 안에 시신을 안치하고는 자연스럽게 시신이 썩도록 했습니다. 그 무덤 입구에는 그 들짐승들로부터 고인을 보호하기 위해 큰 바위 같은 돌로 그 앞을 가로막아 세워놓은 겁니다. 여인들이 예수님 무덤에 도착했을 때가 해돋기 전 미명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시간으로 오늘과 같은 주일 새벽 네 시입니다. 그 새벽에 무덤으로 달려오면서 그 무덤 가로막고 있는 돌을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하고 왔는데, 아, 그 입구를 가로막는 돌이 옆으로 굴러져 있으니 깜짝 놀란 거죠. 무덤 안에는 당연히 보여야 할 예수님 시신이 보이지 않습니다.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때 무덤 안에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사심을 전했어요. 다른 성경에 보면 이 청년을 천사라고 증언했습니다. 천사가 전하는 소식을 들고 여인들이 급하게 제자들을 향해 가려 하는데 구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리 라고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에는 마리아가 예수님 시신이 없는 것을 보고 그 무덤 안에 들어가서 슬피 울었다고 합니다. 울고 있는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처음으로 보이시면서 마리아야, 마리아야, 마리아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여러분, 왜 마리아입니까? 왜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처음으로 부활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을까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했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누가복음 칠 장 말씀에 보면 마리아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그가 평생에 모은 그 향유가 담긴 옥합을 주님 발 앞에 가지고 와 깨뜨려 부었어요. 향유만 부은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눈물로 예수님의 그 더러워진 발을 씻겼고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깨끗이 닦아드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은 사랑하는 것만큼 보입니다. 사랑하는 것만큼 들려요. 아이들을 키울 때 보면 아빠들은 피곤해서 지쳐 잠이 들면, 엄마들은 아무리 피곤해도 그 아기의 작은 울음소리에도 번쩍 귀가 뜨이고 깨어서 아이에게 달려가죠. 왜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면 보이게 되고 사랑하면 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막달라 마리아뿐만이 아닙니다. 십이 절 말씀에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십사 절에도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부활장이라고 불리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는 사도 바울이 다음과 같이 다시 살아난 예수님을 소개했습니다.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증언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다시 사심은 성경 말씀의 예언입니다. 믿으십니까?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그 공생애 동안에 다시 사실 것을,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것을 말씀에 이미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할렐루야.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제자들이 믿지를 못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을 믿지 않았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십삼 절에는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십사 절에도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무슨 뜻입니까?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으라는 말씀입니다. 믿지 않으면 예수님 부활이 내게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리 믿지 못하는 이 시대를 살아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십자가에 죽기까지 희생하신 주님, 그 주님께서 우리 죄를 구원하기 위해 그 사망 죽음 권세의 모든 결박을 다 풀어내시고 다시 사신 그 예수님, 우리가 믿어야 구원 얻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부활의 능력을 믿음으로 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가요? 언제나 기쁨으로 얼굴을 환하게 사는 꽃장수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어느 날 단, 단골 손님이 할머니에게 물어보았답니다. 할머니, 할머니는 언제나 그렇게 즐거워하시는 모습 보는데 걱정 근심이 하나도 없어 보이십니다. 천만에 걱정 근심 없는 사람 어디 있겠나? 내게도 때론 고통스러운 일이 있고 나에게도 때로 짜증나는 걱정거리가 있다네. 어, 그런데 할머니 어떻게 그렇게도 매일 즐겁게 사실 수가 있으세요? 아, 나는 삼 일의 비밀을 알지. 삼 일의 비밀이요? 그게 뭔가요? 삼 일의 비밀이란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맡겨버리고 조용히 삼 일을 기다린다네. 예수님의 무덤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한 것처럼 그 문제가 해결되는 데는 삼 일이면 족하지. 물론 때론 그 숫자대로 삼 일이 아닐 수 있어도 우리 주님 부활의 원리는 늘 동일하구나. 그래서 내게 어떤 칠흑 같은 고난이 와도 삼 일 후면 언제나 광명이 찾아온다는 것을 믿기에 나는 사는 것이 늘 즐겁기만 하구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죽음에서 다시 사신 것을 믿는다면 그 부활의 영, 그 부활의 능력이 지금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오늘 함께 읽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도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십니다. 예수님 부활을 믿는 자들에게는 표적이 따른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어떤 표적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했어요. 새 방언을 말한다고 합니다. 뱀을 집어 올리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병든 사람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손을 얹은즉 낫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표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능력이 그에게 있음을 말씀하신 거예요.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예전만 해도 교회에서 귀신 들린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귀신 쫓는 기도들도 많이 했습니다. 아, 지금이야 사회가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해서 정신적인 문제로 때로는 약물에만 의존합니다만 사실 우울증과 같은 신경증적인 문제가 오늘 현대인들에게 얼마나 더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까? 정신적인 장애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부활의 예수님 믿으면 귀신은 물론이고 현대의 어떤 정신적인 장애도 그 부활의 능력인 예수님 앞에 치료받을 줄로 믿습니다. 구원 얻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면 깨끗하게 나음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새 방언도 우리가 기도할 때 주시는 성령의 언어입니다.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강권하시면 나의 혀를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하늘의 신비한 언어를 말하게 하십니다. 오순절 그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방언이 지금도 우리 교회에 유효한 것입니다. 부활의 영으로 오신 성령님께서 주시는 기도의 능력이 기도의 은사입니다. 방언을 구하는 자에게 오늘도 주님께서는 방언의 기도도 허락하여 주십니다. 뱀이나 독도 마찬가지죠. 바울이 멜리데 섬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독사에게 물렸지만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이 유세비우스라는 한 신학자가 교회사를 썼는데 유스투스 바르사바스라는 사람이 주님을 위해 독을 마셨는데 주님의 은혜로 함께하니 아무런 해도 입지 않았다는 기록이 남겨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론 하나님의 능력을 시험한다고 일부러 뱀에게 물리고 독을 마실 필요는 없지요.
그러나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 전하는 곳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성도가 아무리 뱀이나 독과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그 부활의 주님을 믿고 살아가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여 주심을 약속해 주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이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마지막으로 부활의 복음을 전하며 살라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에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십오 절 말씀에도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여러분, 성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입니다. 성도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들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일이 거짓이었다면 기독교 이천 년 역사는 오늘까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으로는 그동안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변화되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의 간증들이 다 물거품이 되고 마는 겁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 그 십자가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이에요. 다시 예수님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그 은혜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찬양하잖아요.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우리 함께 찬양해 볼까요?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할렐루야.
다시 사신 우리 예수님 전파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 세상에 담대하게 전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이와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언젠가 예수님 부활에 동참할 사람들입니다. 천국에서 다 만날 사람들이에요. 예수님 부활은 그렇게 우리 모두의 첫 열매가 되어주신 천국 복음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모두 언젠가는 다시 하나님 앞에 다 살아날 것입니다. 이 천국 복음, 하나님 영광 위에 세상 속에 전파하며 살아가시는 이 모든 대구 칠곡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